자, 친구들 십칠 번 문제 같이 볼게요. 자, 그림과 같이 y는 삼 엑스와 y는 x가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, 요 낀가 얘를 세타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랍니다. 자, 뭐 할 거냐면요. 삼각형이 없잖아, 여기, 그지? 삼각형 만들 거야. 어떻게 만들 거냐면, 자, 좀 확대할게요. 네, 확대해서 여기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똥 내릴 거예요. 이렇게 뿅 될까? 음, 너무 두껍네. 좀 얇게 그리자. 얇게 이렇게 뿅 그릴 겁니다. 이렇게. 자, 그리고서 근데 이 수선을 어떻게 그릴 거냐면, 어, 친구들 교과서의 풀이를 보시면 뭐 t, x는 t로 그려가지고 이렇게 했어요. 근데 저는 그냥 숫자 넣어서 할 겁니다. x는 일로 할 거예요. 얘가 x는 일이야. 그럼 얘가 요, 요 점이 일 콤마 일이겠지. 얘는 일 콤마 삼이겠지. 될까? 그럼 봐봐. 얘가 일 콤마 일이라는 소리는 요 길이 일이고 요 길이 일이잖아. 그럼 요 삼각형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지. 여기 사십오 도. 그죠? 얘 사십오 도. 알 수 있죠? 그죠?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어, 이 길이 전체 길이 삼이거든? 그럼 요 길이는 몇이야? 이죠, 이. 될까? 어, 요 길이 일이고. 피타고라스 쓰면 요 길이 루트 오입니다. 아, 루트 오가 아니죠. 루트 구, 십이죠. 루트 십. 일하고 삼이니까. 됐지. 그 다음에 요 길이는, 요 길이가 빨간색으로 쓸게요. 이 길이가 루트 이예요. 됐지. 자, 뭐 할 거냐면 지금 뭐 구하라 했냐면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라 했잖아요. 그래서 코사인 법칙을 쓸 겁니다. 어디서? 요 삼각형에서. 요 삼각형에서. 될까? 그럼 얘 제곱은 사는 요거 제곱, 루트 이의 제곱 이, 얘 제곱 십, 마이너스 이 루트 두 개 곱한 거니까 이십. 그죠? 그 다음에 코사인 뭐 세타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죠? 그럼 이 루트 이십은 이거 이 루트 오야. 그죠? 그럼 얘는 얘는 결국 사는 십이 마이너스 사 루트 오 코사인 세타지. 그럼 코사인 세타의 값은 사 루트 오분의 십이 마이너스 사예요. 얘 사 루트 오분의 팔입니다. 약분되죠? 약분하면 얘는 루트 오분의 이인데 유리화하면 오분의 이 루트 오가 답이다. 오분의 이 루트 오가 답이다 라는 거 구할 수 있겠지요.